안녕하세요. 드디어 구미 따뜻한 부동산에 도착했습니다. 구미 원호자이하고 아주 가까이 있는 부동산, 우리 따뜻한 부동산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우리 소장님이 지금 기다리고 계십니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장님 성함이 실례지만 제가 명함을 보니까요, 아주 익숙한 이름이더라고요.
네, 네.
<laughs> 예, 그래서 혹시 오해 이런 거 안 받으십니까?
연예인이라고 하면 똑같죠?
<laughs> 아, 그래요?
되게 즐거워하세요. 네,
그러니까 이거 뭐 부동산에 오시는 분한테, 그죠? 아주 뭐 그래도 얘기도 자연스럽게 되고, 그죠?
네, 네.
좋은 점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더 좋은 점 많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우리 신봉선 소장님이시거든요.
안녕하세요.
예. 중개사무소 이름도, 너무 진짜, 너무 딱 제 스타일로 너무 이쁘게 지었었더라고요.
아, <laughs> 네,
따뜻한 공인중개사 사무소, 우리 신봉선 소장님 모시고, 지금 아주 구미에서 핫한, 그죠?
네, 네,
원호자이 더포레.
네, 맞아요.
그러니까 자이가 뭐, 그래도 1군 중에 1군, 브랜드 중에 브랜드인데, 또 입지를 또 이렇게 어떻게 잡았을까 굉장히 궁금해 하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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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지금 들어올 원호자이 더 포레 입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네. 네네.
네네.
여기는 문성 지역이라고 도시개발을 이제 일으키고 있는 지역 안에 지금 문성 파크자이 1차가 들어가면서 자이 브랜드로 분양이 굉장히 잘 되었고요.
네.
그 다음 이제 자이 브랜드로 레이크 자이가 이제 문성지 옆으로 들어가면서 주거지가 친환경 주거지로 해서 이제 주거 선호도가 굉장히 좋았던 자리고 집값 상승도 많이 이끈 이후에 지금 원호 도시개발 자리 중앙에 원호 자이 더포레라고 이제 또 친환경 자연 주거지를 이제 끼고 지금 공급이 이제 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죠.
네. 네. 예. 예. 예.
네.
그러면 학부모 입장에서 뭐 초중고 같은 경우 이렇게 가까이 있습니까?
네. 지금 차량 이용으로 뭐 5분, 10분 안에 충분히 갈 수 있는 중고등학교가 선택권이 많이 있어요.
네, 예, 예, 예,
그리고 초등학교는 도보권에서는 10분 이상이지만 어느 초등학교가 인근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예. 그러니까 아주 뭐 초품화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불편한 그런 학군은 아니다.
네. 그렇죠. 네, 당연.
예, 아주 짧은 시간에 이동할 수 있다.
네네네네.
그죠? 예. 공급 이제 일정이 다 나왔죠?
네. 네네네.
그죠? 요게 세대라든지 뭐 층수라든지, 그죠?
네. 네.
그리고 뭐 타입이라든지 요걸 간단하게 조금 짚어 주시겠어요?
네, 우리 지금 원호자이는 이제 지상 그 19층에서 29층까지 최고층이 29층으로 들어가면서 지하 2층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총 7개 동으로 해서 이제 전용 면적으로 표기를 할 때 84, 그다음에 A, B, C 타입으로 나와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101 타입으로 38평, 그 다음 114에서 42평이 공급되고 있어요.
네, 네, 네. 뭐 세대수는 많은 세대는 아니다, 그죠, 소장님?
네네, 834세대라고 보시면 돼요.
네, 예, 예.
네.
분양 일정을 한번 짚어 주시겠습니까?
아, 네, 저희 좀 자료 참고해서 특별 공급이 6월 27일에 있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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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순위가 6월 28일, 그리고 2순위 6월 29일인데 2순위까지는 순위 넘어가지 않고 1순위에서 모두 마감이 되었습니다.
예, 네, 예, 예. 이 순위는 뭐 의미가 없다고 보면 되죠.
네네.
네,
그리고 이제 타 지역에서도 1순위 의미 없이 당해 지역에서 마감이 됐고요.
네, 예, 네,
당첨자 발표는 7월 7일 해서 다가오고 있는 목요일이라고 보시면 되고, 당첨자 서류 검토가 7월 14일부터 7월 19일까지 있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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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 당첨자 계약 일정이 7월 21일부터 7월 25일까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7월 달은 원호자이 더 포레의 달이다.
네네. 아, 그렇죠.
<laughs> 그죠? 7월 말이면 당첨자 계약까지 이루어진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또 자이가
네.
분양을 했는데 자이 같으면 사람들이 가격이 비쌀 것이다.
네.
이렇게 가격이 많은데 그 중에서 84만 찍어서 가격이 어떻게 나왔는지, 그죠?
네네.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지금 우리가 보통 국민주택 규모해서 84제곱미터의 평균가를 많이 따지고 이제 기준을 잡고 있더라고요.
예, 예, 네,
지금 84A 타입에 대해서는 최고층 그 21층 이상의 분양가가 4억 2,300이었고요.
네,
층별로 해서 분양가에 대해서 조금 차별화를 줬는데, 지금 2층이나 3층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3억 9천대도 진입을 하고 있어요.
네, 예, 네,
기존에 지금 이제 형성이 되어 있는 주거지에 입주한 지 2년차 신규 아파트들의 분양 거래가가 4억 초반에서 5억까지도 형성이 되고 있는 시점에 신규 아파트 공급이 4억대라는 거는 이렇게 아주 높은 편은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적정한 분양 가격이 나오다 보니까 관심도가 더 많이 쏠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분양 가격이
나쁘지는 않은 조건이죠.
그러니까 착하다.
네, 좀 착하다고 볼 수 있어요.
<laughs> 예. 포항은 뭐 분양가가 84가 5억이다.
포항 많이 높다고 들었어요. 네. 아,
인자는.
예? 뭐 일군 브랜드든 지방 브랜드든 5억이다.
네.
이런 게 있는데 구미가 4억 2,300.
네.
그러면 구미하고 포항하고 인구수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소장님?
네.
그죠?
네.
도시도 산업도시고, 그죠?
네.
근데 조금 싸다.
음.
그죠? 그래도 이렇게 접근하기 어려운 가격은 아니다.
네.
모든 분들이 이제 그 당첨자 발표를 기다리고, 그죠?
네.
하면 이제 계약도 하시고 하시겠죠.
네, 네.
그러면 이렇게 계약을 하신 분 입장에서는 아, 좀 올랐으면 좋겠는데, 그죠?
그렇죠. 네.
이런 마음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근데 오르면 얼마나 오를 것인가? 이것도 그죠?
음,
그래도 소장님한테 이런 질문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네, 많은 질문을 하시죠.
<laughs> 그죠? 예, 그럼 미래 가치 앞으로, 그죠?
네.
그걸 전망, 예, 그걸 조금 이렇게 어드바이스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최근에 이제 구미 지역에 작년에 공급했던 푸르지오 센트럴파크가 인근에 있었는데요.
예,
그때만 해도 외부 투자라든지 이렇게 와서 이제 프리미엄 형성이 높게 형성이 되었어요.
예,
근데 현재 지금 원호자이 당첨자 발표일이 한 며칠 앞두고 있는 시점에 청약률이 지금 당일에서만 56.42대 1이었어요.
네네,
이 청약률이 어마어마하게 높기 때문에 당첨이 되신 분들은 소위 로또가 됐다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경쟁률이 있는데, 당연히 이제 매도 의사가 있을 때 가벼이 이 원호 자이 더포레를 매물을 선뜻선뜻 내놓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예, 예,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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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인근에 지금 레이크 자이 거래가도 지금 4억, 5억을 바라보고 있는 시점이다 보니까 주변에 이제 입주한 아파트들을 기준가를 기준해도 프리미엄 가치는 상당히 좀 높아질 걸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 프리미엄이 많이 오른답니다. 그죠? 간단하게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소장님?
네네.
예. 그래서 소장님이 요거를 아주 조심스럽게, <laughs> 그죠?
네, 좀 조심스럽게 프리미엄은.
<laughs> 예, 아주 조심스럽게, 그죠? 살얼음 뱉듯이 그렇게 설명해 주셨는데 긍정적으로 전망하셨습니다. 저기 보니까 84A가 거의 60대 1이네요, 그죠, 소장님?
네, 저게 이제 그 당해 지역 말고 기타 지역까지 다 포함했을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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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도 뭐 상당히 높은 경쟁률 아닙니까?
굉장히 높죠. <laughs> 구미에서는.
예. <laughs> 프리미엄을 뭐 한 4, 5천 예상은 너무 높은가요?
그렇게까지는 보시면 너무 높아요.
<laughs> 예.
그렇게 왜냐면 공급이 지금 포항도 미분양이 있듯이 구미도 지금 공급이 24년, 25년 입주 물량이 10,000세대 가까이 풀리기 때문에 지금은 또
예. 네. 예, 예. 모델하우스가 현장에 있네요.
네네.
여기는.
현장에 모델하우스가 있고, 그 다음에 왼쪽 편으로 트럭이 지나갑니다.
네.
지금 이게 지금 예.
지금 이게 인노천이에요. 그래. 현재는 물이 없죠.
뭐, 예.
앞에 트럭 나와요. 차도 계속.
일주할 때는 그래도 많이 정비가 돼 있겠죠. 지금 이게 인노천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이쪽에 왼쪽에 이제 이게 이제 마운틴 뷰죠. 원호자이가 서게 되면 이쪽이 마운틴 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푸르지오 오른쪽에는 저 아파트는 뭡니까?
저기는 원호 세영 리첼이라고 입주한 지 6년 차로 이제 세영 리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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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영 리첼?
네네.
그럼 뭐 준신?
view가 지금 문성지 view를 갖고 있는 이제 view가 좋은 아파트 단지.
예. 예. 세영 리첼이 1억 이상 올랐다 하니까 은근히 <laughs> 원호자이도 <laughs> 왠지 좀 기대감이 상승하는 것 같아요.
네, 저희 브랜드에 대한 가치를 굉장히 높게 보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지금 문성지 연꽃이 한창 피어 있죠.
지금 뭐 이렇게 수면은 잘 가려서 안 보이는데 지금 연꽃이 덮고 있어서 잘 안 보이는 거죠?
네. 네네.
예. 저렇게 둘레길을 합니까? 이런 것도 아주 잘 갖춰져 있네요.
네네. 네.
그러니까 여기가 인노천 연결되고 앞에는 문성지, 그리고 생활체육관, 그죠?
인노천이, 네. 네. 네.
문성지 옆에. 예. 그래서 저는 왜 자꾸 프리미엄이 아주 자꾸 올라가는 느낌이 들까요?
<laughs>
<laughs> 예? 프리미엄 막 실제로 현장을 둘러보니까, 예?
네.
프리미엄이 자꾸 소장님이 저한테 말씀해 주신 것보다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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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원래 현지인은 좀 보수적이게 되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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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외지에서 보는 시선에서는 주거지에 대한 장점이 많이 보이시는 것 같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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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요. 소장님하고 이거 같이 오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너 혼자 왔으면 이거 그냥 지나치는 부분이 너무 많았었던 것 같아요.
네.
보니까 조목조목 짚어주시고 이렇게 쭉 한 바퀴, 그죠?
네.
아파트, 주변 아파트라든가, 그죠?
네.
학군이랑 이걸 들어보니까 아, 이거를 보시는 우리 시청자분도 훨씬 이해가 쉽고, 그죠?
네.
예, 소장님하고 같이 이렇게 한번 현장 둘러보길 잘했다. 우리 소장님한테 좀 고맙다 이런 생각이 제가 드네요.
원호자이 분양권이 궁금하시다. 시청자 여러분, 따뜻한 부동산 우리 신봉선 소장님. 예, 소장님. 제가 진짜 구미에서 소장님한테 이렇게 부탁을 드렸는데 너무 감사히, 예, 촬영도 응해주시고 설명도 <laughs> 조금 잘해주시고, 예, 이거를 제가 보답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어쩌지요?
네네. 네. 우리 원호자이 <laughs> 당첨 발표 났을 때 오셔가지고 현장을 한번 더 보시는 게 낫지 않겠어요?
<laughs> 예. 아이고, 예. 아이고, 그때 또 소장님 한 번 더 뵐 수 있습니까?
네네. 충분히 뵐 수 있습니다.
예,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또, 우리, 신봉선 소장님, 진짜 너무 자세한 설명하고 미래 전망까지 이렇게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구미 원호자이 더 포레 영상이었고요. 제가 다음에는 또 더 좋은 영상, 더 많은 정보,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시청자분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소장님, 우리 시청자분한테 간단하게 이렇게 손인사로 하고 안녕히 계세요 하고 한번 맞춰볼까요?
아, 예.
예, 자, 하나, 둘, 셋.
알겠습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